안녕하세요. 해선천재동하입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23분 20초입니다. 제가 전에도 이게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다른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수익을 난다 안 난다, 한 번에 들어가서 한 계약에 160달러다. 오늘 내가 이렇게 수익이 났다. 뭐 이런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도 말씀하고 많이 물어보는데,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제 뭐 기본적으로 끌고 가는 방향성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많이 하는 게 지지와 저항을 합니다. 지지와 저항. 저는 특별히 뭐 다른 보조지표나 이런 것도 전혀 사용하지 않고 1분봉 매매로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리스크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리스크. 그러니까 요즘에 상담이 좀 많아요. 제가 이제 해외 선물 투자대회 1등 한 다음에 상담이 많습니다. 상담은 많은데 이게 가입으로는 잘 안 돼요. 의외로 잘 안 되더라고. 왜 그런가 이렇게 상담하면서 내가 다 체크하거든. 첫 번째 제일 많이 하시는 게 돈을 많이 잃었어. 돈을 많이 잃었어. 아유, 돈을 많이 잃었어요. 어떡해. 어? 아, 몇 억을 날렸어. 몇 천만 원 날렸어. 어? 근데 아유, 마이크로 갖고 언제 벌어? 하고 짜증나. 두 번째, 공부하라고 그래. 회원님들 마이크로 하셔서 차근차근 공부하셔서 나중에 잘하면 되지 않냐. 어차피 이런 거는 뭐 끝나더라도 모르니까 잃었다. 모르니까 잃으니까 공부를 해야 된다. 공부가 어렵지 않다. 왜냐면 우리 반에 있는 사람들이 뭐 다 똑똑한 사람도 아니고, 나도 뭐 반에서 고등학교 때 말했잖아. 고등학교 때 거의 바닥을 깔고 시작하는, 내가 고등학교 때 공부를 거의 꼴등하다시피 했으니까. 정말로 막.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뭐 공부를 잘해서 투자를 잘하는 게 아니에요. 공부랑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냥 근데 좀 센스는 필요하지. 말귀를 좀 알아듣는 센스는 필요한데 시간이 해결해줘요. 시간. 하지 말란 것만 안 하면 돼. 그러니까 내가 1등 했잖아. 두 번이나 1등 했다고. 두 번이나 1등 했어. 근데 말을 안 들어요. 그냥 하지 말라면 안 하면 돼.
바닥에 사고 뭐 상방에서 팔고 그냥 이 정도에서 나 익절할 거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깔끔하게 익절해도 돼요. 왜? 11시 반 되면 막 날아다닐 거잖아. 11시 반 막 날아다니는데 11시 반 장 시작하니까, 미국 장 시작하니까 막 이때 리스크를 안고 갈 필요가 없어. 나 억지로 이 시간에 방송하는 거야. 이때 그냥 팔아버려. 그리고 팔고 나서 다시 해도 되잖아. 근데 여기에서 더 먹어야 돼, 더 먹어야 돼, 더 먹을 필요 없어요. 이거 하고 이제 11시 반 다음에는 움직임대로 거래를 하면 되는 거야. 공부할 때 항상 얘기해. 11시 반에서 12시는 어려운 영역이니까 하지 말라고. 그래서 이런 걸 다 팔아버려야 돼. 갖고 있는 거. 또 여기도 갖고 있으니까 이것도 팔아버려. 300달러 수익 난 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얼마에 파냐 중요한 필요 없어요. 적당히 먹었잖아. 오늘 이렇게 하고 예를 들어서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 계좌에서 40만 원 벌고 저 계좌에서 15만 원 벌었으니까 20만 원 벌었으니까 합해서 뭐 60만 원 벌었네. 어렵지 않잖아. 왜? 그냥 기다렸다가 오늘 좀 많이 떨어지고 나서 반등 나오는 거 보고 샀거든. 반등 나오는 거 보고 샀으니까 편하잖아. 여기 사갖고 막 계속 들고가 아니라 반등 나오고 돌파하길래 산 거야. 우리 말하는 것처럼 돌파하면 더 많이 간다. 그리고 오늘 왜 샀냐? 여기 기억나죠? 윗꼬리에 대한 공부했잖아, 우리. 윗꼬리. 이런 공부 하나 해놓으면 이렇게 아랫꼬리에서 지켜줄 때 이 다음에 여기에서 지켜주는 자리를 보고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보고 있다가 가장 중요한 건 시가 돌파하는 기준으로 해서 매매를 하면 된다. 지금 하는 말 못 알아들으면 공부하면 돼. 시가 돌파가 뭐냐. 그것도 모르는데 해선을 한다? 문제가 있는 거지. 내가 생각할 땐 그래요. 여러분들 특히 나이 좀 먹으신 분들, 뭐 나랑 얼마나 차이 나겠어. 위로 20년 밑으로 20년에 우리 회원이 다 있단 말이야. 어? 내가 50인데, 내가 말했잖아. 내가 50이라고. 내가 50인데 위로 20년 안에 회원이 다 있고 밑으로 20년 안에 회원이 있어요. 내 20대는 많이 없거든. 20대들은 이제 취업 공부도 해야 되고 내가 웬만하면 20대들은 잘 오지 말라고 하는데 열심히 공부하니까 이제 뭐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는 20대가 됐든 30대가 됐든 40대가 됐든 50대가 됐든 60대가 됐든 70대가 됐든 다 상관없어요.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 자, 운동선수에 대해서 내가 참 많이 해요. 운동선수 5년 했습니다. 5년. 운동선수 5년. 선수가 아니야. 운동을 5년 했어. 5년. 운동을 5년.
이론이 빠삭해. 예를 들어 축구야, 축구. 축구 전문가, 전문가. EPL에 저거는 뭐고 뭐 무슨 기술은 뭐고 빠삭해. 어? 축구 잘해? 아니잖아. 연습을 해야 잘하지. 축구는 직접 연습을 해야 잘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그냥 해? 안 그래? 그냥 못하지. 마찬가지야. 올라가잖아. 아깝지. 그거 아까우면 안 돼. 뭐 아까울 필요도 없고. 응? 이게 더 상승하냐 안 하냐, 이거 뭐 조금 더 못 먹냐 뭐 이거 필요 없어. 왜 다시 왔다 갔다 하잖아. 다시 사버려. 어? 더 올라갈 것 같으면 사버려. 어? 내가 아까 여기서 팔았으니까 왔다 갔다 하네? 뭐 아까울 필요 없어. 어려운 자리면 어려운 자리에 맞춰서 하고 좋은 자리는 좋은 자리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예요. 응? 내가 하는 얘기는 공부를 안 하고 돈을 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야. 뭔 얘기인지 알겠죠? 형님들 공부하세요. 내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야. 뭐 나한테 수업을 들어라. 그러니까 아니한테. 다른 사람들한테는 공부해. 누가 잘 가르치든 확인해보면서 공부해. 그러니까 나한테는 뭐 기본반 이런 거 110만 원짜리 뭐 이런 거 듣고, 어? 계속 물어봐. 기본반 얼마예요? 기본반 110만 원입니다. 영상 10강까지 한 15시간 돼요. 14시간? 14시간이라고 해. 14시간에서 15시간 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응? 핵심은 오늘 상방이 올 거라고 해서 한 번에 제대로 들어가서 수익 난 것도 있지만 이렇게 올라갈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어디까지가 고점으로 봐야 되나, 여기에서 꺾일 것인가, 여기에서 꺾일 것인가, 여기까지 올라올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면 알게 돼. 응? 처음에 기본이니까 돈을 많이 벌어. 한 달이면 될까요? 두 달이면 될까요? 미쳤어? 이런 말이 나와요. 어? 공부를 한 달, 두 달, 3개월 이러면 될 거 아니야 물어봐. 정신 나간 거야? 뭐 이렇게 물어봐요. 이렇게 하고 될 것 같으면 다 돈 벌게? 어? 다만 이건 장담할 수 있어. 진짜 제대로 공부를 한다. 내 기본반만 가지고 딱 정해진 것만 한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의 매매는 확 달라져. 그건 내가 장담할 수 있어. 한 3개월만 공부를 해도 달라져. 그러니까 막 수익이 극대화가 아니라 매매 스타일도 달라지고 매매하는 법도 달라지고 매매에 대해서 손해가 크게 나거나 뭐 이런 것도 없어져. 왜? 짧은 거래만 하니까. 자, 수익이 커지거나 이런 것도 없어. 근데 3개월? 이 정도면 안정적으로 흘러간다고 봐요. 이 기본반을 시작을 해서 쭉 이렇게 가다 보면 더 이상 돈을 잃지 않아. 미니 절대 하지 마. 마이크로만 해. 왜? 공부하잖아. 공부하니까 마이크로만 하세요. 어? 미니는 혼자 해, 혼자. 망하든 말든 그건 알아서 하고 마이크로만 하세요. 공부할 땐 마이크로만 하고 말 듣고 정해진 것만 해서 쫓아오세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곧 시상식 합니다. 거의 인터뷰하고 저 내일 인터뷰 일정 잡고 다음 주에 인터뷰 있는데 이제 1등 인터뷰 합니다. 더 인기 많아지겠죠. 그리고 트로피도 받습니다. 네, 보내준다고 했으니까 뭐 트로피 받고 이제 그러면은 더 자랑하겠죠. 1등하다. 1등한 노하우 알려준다. 지금 현재 기본반 110만원인데 제가 132만원으로 올릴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그래가지고 이 리딩 3개월 패키지 해가지고 처음에 무정 리딩 3개월 패키지 66만원 하고 198만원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리딩 한 달만 듣고 미니 하다가 날려먹고 이런 사람 너무 많아갖고, 아, 그리고 나한테 하소연 좀 하지 마. 내가 이런 말 하는 건 좀 그런데, 어? 딴 데서 막 돈 아깝지 않고 막 대여하지 말라고 해. 대여했어. 대여해갖고 날렸어. 날렸는데 왜 나한테 깎아? 어? 아니 돈을 다 딴 데서 날렸는데 왜 나한테 할인해달라고 그래? 대여한테 할인해달라고 그래. 아니 한두 번도 아니고. 물론 할인해달라고 하면 내가 할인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 뭐 기간을 왔다 갔다 사정에 따라 그럴 수 있어. 근데 공부라는 건요, 여러분들 밖에 나가서 학원값 깎아주는데 봤어? 어디? 어? 파고다 이런데 영어학원 가면 깎아줘? 아니잖아요. 그런 데서는 안 깎아.
나는 돈 잘 번다고 생각하니까 깎는 건가? 회원님들이 돈을 딴 데서 다 날렸으니까 나보고 살려달라고 하면서 그러면 내가 깎아주는 건가? 아니, 내가 이 말을 하냐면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좋아. 자, 1번. 제일 편한 유행이 이거야. 어? 리딩만 들으면 안 돼요? 안 돼요. 우리는 리딩만 못 들어요. 공부. 분할로 하겠습니다. 할부 안 될까요? 영상, 예전에는 영상을 먼저 줬어. 반만 주고 안 줘. 돈 벌겠어? 여러분들, 돈을 버는 건요, 공부를 해서 버는 거잖아. 기술이를 배운다고 생각해서 버는 거잖아. 그냥 이거는 나한테는 기술이야, 기술. 막 이론으로 막 공부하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올라가다 여기 조정 받네? 이 조정 받으면은 반등 나올까? 반등 나오는 거 보고 이 다음에 어떻게 할지 고민하는 거야. 이 다음에 여기 또 보다면, 아, 매도 한번 해볼까? 아니면 여기에서 매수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 하는 거야. 그러면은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제 조정받고 반등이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이 정도 오면 매수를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대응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라고. 계속 올라가니까 올라가는 거의 흐름이 멈추려면 조정은 횡보가 나와야겠구나. 횡보가 나오나? 확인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오늘도 맨날 방송하면 잔소리야. 알죠? 칭찬할 게 없어. 그냥 이렇게 돈 벌고 저렇게 돈 벌고. 내가 회원님들한테, 우리 리딩 회원들한테 제가 야, 사고를 묵지, 우리 회원님들이 나한테 그랬어. 재밌는 게 이런 거야. 동아님, 내가 이렇게 갖고 여기에서 매도 알려줬단 말이야. 여기 17,000 한 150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매도가 한번 나오면 많이 떨어질 수 있다 얘기했어. 갖고 여기에서도 먹고 여기서도 먹었대. 먹었대. 그래갖고 막 사고를 우리듯이요? 좋아요. 우리 한번 다 같이 묻어놔요. 뭐 오래 갖고 가요. 그러더라고. 이날 다 팔아먹었어. 여기 이날 물어봤는데 들고 있는 사람 한 명도 없더라고. 이런 거야. 말을 안 들어. 제가 지금 방송하기 전에 항상 자거든요. 네, 컨디션을 최고로 하고 방송도 하고 다니라고.
자, 매수가 좀 덜 와서 못 샀어요. 중요한 건 회원님들, 수익이라는 거는 정해진 자리에서 맞춰서 해서 수익을 내는 거니까, 그렇게 맞춰서 내가 수익을 낸다고 볼 때 어디가 정답이냐, 여기가 정답이냐, 다음이 정답이냐, 뭐 이런 것보다 그냥 어느 상황이 왔을 때에 아, 이 정도면 매도를 한번 들어가 볼 만한 것 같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딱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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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갖고 딱 보는 거야 그냥. 갖고 다음 봉에 빠질까? 빠지면 수익 실현해야지 하고 이렇게 보는 거야. 갖고 원래는 이제 이 정도부터 수익 실현 보거든요. 10달러부터. 이렇게 하다가 조금 더 왔다 갔다 하면 여기다가 손 잡아놓고 기다렸다가 이익 실현하면 되잖아. 그치? 근데 이익 실현을 안 하니까 이 올라가는 걸 쳐다봐야 돼. 어? 우리는 그걸 배우는 거야. 들어가자마자 익절해라. 아, 올라오면 본청이라도 해라. 자기가 손이 늦는 거는 상관없다. 열심히 공부해라. 이 다음에 더 빠질 수 있다. 빠지는 건 다시 거래하면 되잖아. 그치? 너무 단타를 뭐 1분 단위로 초 단위로 쳐갖고 거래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여기에서 내가 익절을 못함으로써 이게 만약에 더 올라가게 되면 손절을 하게 되고 끌려가게 되는 것이다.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더 올라오면 추매를 하게 되고 또 그 와중에 또 거래를 하게 된다 이거야. 제일 깔끔한 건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익절이 올 때 익절을 하는 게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고가 돌파해서 갈 때 추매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맞춰서 내가 아, 이 다음 봉에는 올라가서 밀릴 가능성이 있어 라고 생각을 하면 추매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제일 좋은 건 손절을 하는 거야. 어? 올라가는데 이게 멈추지 않고 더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 손절을 해야 돼. 근데 다 손절 안 하고 추매하잖아. 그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 마이너스가 엄청 커진단 말이야. 그래갖고 이 와중에 이제 내가 추매를 했든 안 했든 매매를 하면서 본전을 기다려요. 근데 본전을 오기까지 기다리려면 멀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만큼 왔을 때 좀 밀린다고 싶어서 내가 여기에 샀으니까 이 정도에 와서 수익이 났을 때 잘라내도 되잖아. 그죠? 그렇잖아. 이걸 계속 쳐다보지 말고 여기에서 이만큼 왔을 때 잘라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만 정리하면 나중에 산 건 수익으로 잡히니까 나중에 산 것만큼 수익으로 정해서 해도 되잖아. 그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그걸 아까워하지 말고 이렇게 오면 여기에서 그냥 하나 자르고, 어? 방금 얘기한 것처럼 여기서 하나 잘랐으면 얼마나 마음 편해. 그죠? 다시 볼 수 있잖아. 끌고 갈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공부를 해 나간다는 거야.
취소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방금 내가 본전이 왔네, 수익이 났네, 여기에서 좀 더 보고 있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야. 핵심은 내가 여기에서 손절을 하더라도 적은 금액에서 손절을 하고 하나는 좀 더 봐도 되지. 여기서 이제 조정 나오니까. 그러면은 여기 돌파하면 그냥 뭐 잘라낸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내가 기다릴 수 있는 여유가 생기잖아. 모든 거는 차근차근 하셨으면 좋겠어요. 매매를 보고 지금 이제 조정이 나와서 내가 본전이 아니어도 하나 정도는 익절을 한다고 생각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자른다고 보면, 나 자를 거였었는데 잠깐만요.
취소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안 잘라도 될 것 같기도 하네. 다음 봉에 이 봉이 좀 많이 안 튀면 밀릴 수 있으니까 조금 보고 정리하겠습니다. 공부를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해요. 우리가 이렇게 봐봐요. 못 튀면 오죠. 여기 보고 생각했으니까 이렇게 하고 본청 하나 하고. 응? 응? 왜 이렇게 빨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수익 실현하고 하나는 조금 더 밀릴 수 있어서 그냥 정리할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도 수익 실현했네요. 아이, 좋네. 자, 중요한 건 그러니까 뭐 수익 실현했든 안 했든 올라오든 안 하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근데 여기에서 봤더니 아, 밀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한 거니까 뭐 그거는 보면서 하면 되고, 기본반에 이제 웬만한 내용은 다 들어있어요. 착하게 배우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다 끝났습니다. 저 바쁜 거 거의 다 끝났어요. 다음 주에 이제 인터뷰하고 1등 하면서 되게 일정이 바빠가지고 제가 방송 많이 못 남겼는데 이제 바쁜 거 다 끝났습니다. 1등 하고 이제 그 인터뷰 하면서 이제 1등 어떻게 했는지 그런 것도 얘기하고 여러분들하고 이제 소통도 더 많이 하고 방송 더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해선천재동하가 되겠습니다. 그냥 잔소리만 해서 미안해요. 근데 좀 답답하더라고. 왜 그러냐면 그 조회수 제일 높은 게 막 이런 거야. 근데 나도 이거를 노리고 싶지 않은데 막 돈 벌었네 막 이런 거. 이런 거는 조회수 엄청 잘 나와. 나도 저 사람처럼 돈 벌고 싶다? 공부하셔야죠. 그죠? 내가 진짜 나만큼은 아니어도 내가 요즘에 올해 들어와서 올해래 작년 말부터 고맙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우리 회원님들 고급반까지 듣고 어? 아 요즘에 너무 편안하다고. 어? 아유, 왜 내가 여태까지 이렇게 답답하게 살았는지 모르겠다고. 진짜 그런 회원들 엄청 많거든. 생각보다 변화를 많이 해서 성공한 사람들이 꽤 많아. 예전에 막 그렇게 막 물리고 속상하고 막 이랬던 분들이 지금은 다 변화는 해서 괜찮대. 뭐 다 수익도 잘 나고 선물도 많이 보내와. 막 홍삼이나 이런 것도 많이 보내오고 특히 건강식품 이런 거 많이 보내와요. 오래 살으라고. 어? 나 오래 살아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돈 벌었으면 좋은가 봐. 여러분들 다 같이 돈 많이 버는 우리 회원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곧 영상 또 올릴게요. 뭐 오늘은 내가 구차한 얘기 되게 많이 했는데 네. 가장 기본적인 것만 마지막 하고 끝나겠습니다. 기본반은 110만 원입니다. 영상으로 되어 있고요. 동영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영상 14시간에서 15시간 정도 되는 영상이고요. 1에서 10강까지 있습니다. 그 전에 추가 강의 했던 것들 다 기존에 있던 회원님들 요청하신 분들 다 보내드렸으니까 아직 못 들으신 분들 요청하시고요. 그리고 리딩은 한 달에 22만 원씩입니다. 리딩이라고 안 하고 공부방이라고 합니다. 왜? 내가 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매매하는 자리를 알려주는 거니까 공부방이라고 합시다. 공부방이라고 하는 것도 좋고, 가격은 이제 합해서 이제 되는데 아무튼 트로피 오고 나서는 가격이 올라갑니다. 가격 상승하는 거 말씀드렸고, 카드 물어보신 분도 있습니다. 카드는 이제 제가 하는 게 아니라 대행사를 합니다. 저기 에이프로라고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그 에이프로라는 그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 사이트에서 그 수수료를 6%를 받습니다. 6%. 이 6%를 받는 거기 때문에 이 6%에 대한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네, 여러분들이 납품을 하시고 카드 결제를 하시고 편하게 하십시오. 네. 연락 좀 많이 주시고 진짜 내가 이 올해 제대로 공부시켜 드릴게요. 공부 제발 지치지 말고 차근차근 길게 보면서 3개월, 6개월 이런 식으로 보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손해나 이런 걸 걱정하진 않아요. 우리는 리딩 공부방에서도 얘기하지만 우리가 서로 손해가 났네, 뭐가 문제네 이런 분들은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뭐 그날그날 매매는 거의 기본적인 수업료 정도는 나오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근데 큰 돈을 벌어야겠다, 나를 따라해서 막 뭔가 해야겠다 이런 분들은 오지 마세요. 공부를 해서 나중에 벌어. 알지? 지금은 초보니까 마이크로 해서 천천히 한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보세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해선천재 동하였습니다. 네. 이제 곧 공부 시간이라 여기까지. 빠이빠이.